다음 소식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대장동 혐의 등 재판에선 혐의를 놓고 검찰과 이 대표 측 공방이 벌어졌습니다. 서울중앙지검 등 국감에서도 이 대표 수사가 쟁점이 됐습니다. 김하희 기자입니다.
대장동 위례 성남FC 혐의 2차 재판에 나온 이재명 대표.
백현동이랑 위증교사 사건 추가 기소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재판은 이 대표 지각으로 10여 분 늦게 시작됐습니다. 검찰은 공소 사실을 상세히 밝히며 혐의 성립을 강조했고, 이 대표는 이익을 챙긴 적 없다며 부인했습니다. 백현동 위증교 사건도 대장동 재판부에 배당됐는데 병합 여부는 아직입니다. 향후 주 2, 3회씩 법원에 출석해야 하는 이 대표 재판 리스크는 더 커질 전망입니다. 중앙지검 등 국감에서도 이 대표 수사가 쟁점이 됐습니다. 야당은 꼼수영장이었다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하나 가지고 자신이 없으니까 이것저것 갖다 붙여가지고 그럴듯하게 포장해서 뭔가 상당히 부풀려서 이렇게 시도를 해본 거 아닌가요?
의원님, 제가
송경호 중앙지검장은 모두 중대 구속사안이라고 반박했습니다.
제 판단으로는 백현동 옹벽 아파트 개발 비사건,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한 건 모두 중대 사안이고 구속 사안이라 생각합니다.
대선에서
여당은 이 대표가 최종수의 의심을 받는 대선 개입 여론조작 의혹을 파고들었습니다.
김만배 신학림 인터뷰 조작, 이와 같은 엄청난 일을 벌이는데 혼자만 할까요? 이재명 대표 보고가 안 됐을 리가 없다는 것이 국민의 생각이에요.
당연히 그 형사 책임의 성부, 또 과연 그 형사 책임의 인적 책임 범위가 어디까지 미치는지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원지검으로 재이송된 대북송금 수사도 관심이었습니다.
가짜 뉴스의 생산
사건 내용 자체가 저도 처음 듣고 놀랄 정도의 사안은 맞습니다.
쌍방울 자본 규모로 독자적 대북 사업이 불가능해 경기도 도움이 필요했던 것으로 검찰은 파악했습니다.
나중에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OBS 뉴스 김하희입니다.